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차들이 있습니다. 모양도 성격도 모두 다르죠. 그런데 사람들은 왜 하필 그 차의 오너가 되기로 했을까요? 그래서 물어봤습니다. CAR+WHY 첫 번째 편 지금 시작합니다.
자동차 매체에서 컨텐츠를 만들고 있고요. 나이는 40입니다. 제 차는 기아 쏘렌토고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, 구형 모델이고 산지는 지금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때까지 차를 되게 많이 샀었는데 차 같은 경우에는 저의 의견이 거의 반영되지 않은 차예요. SUV를 원하는 와이프의 의향이 굉장히 많이 반영되어 있고 디자인 역시 와이프가 골랐습니다. 저는 운전과 결제를 담당할 뿐 제가 한 90% 하는 것 같고 와이프가 주말에 한 10% 정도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아들을 데리고 이렇게 어디 뭐 미술학원이나 이런 교육 어디 학원을 많이 가고, 그 다음에 공연을 가거나 뭐 마트를 가거나 아니면 뭐 여행을 가거나 뭐 캠핑은 정말 가끔씩 가긴 하는데 캠핑장에 갈 때 이 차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저의 주된 취향은 가솔린, 그리고 고배기량, 세단 혹은 왜건과 같은 좀 낮은 차를 좋아했었는데 아무래도 SUV처럼 좀 높은 차를 선택한 이유는 아이가 크고 아이랑 같이 어디 가다 보면 뭐 자전거를 넣는다든가 캠핑 장비를 넣는다든가 이런 짐들이 많아지면서 SUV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. 이 차 지금 6인승 모델인데 제일 3열을 제가 접고 다니기 때문에 그 공간을 굉장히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짐을 많이 들어가고 실내 디스플레이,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옵션을 추가했고, 그다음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이렇게 선택했습니다. 옵션 사항을 넣으면 뭐 워낙 요즘에는 현대기아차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가격 대비 이러한 옵션이 풍부하다인 것 같아요. 그 외에는 뭐 딱히 무난무난한 점, 단점이 크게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단점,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2.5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연비가 좀 많이 좋지 않은 느낌? 지금처럼 뭐 리터당 한 1,700원 정도 되는 휘발유라면 제가 한 달에 기름값이 한 40에서 한 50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탔던 모델들보다는 조금 기름값이 좀 부담스러운 점. 제가 정말 이 차를 선택할 때 크게 그 옵션을 막 다 선택하지 않아서 타이어 인치가 좀 작다고 느껴지네요. 예.
사실 이 차를 계약했을 때는 이 차량이 이제 출고 대기가 상당히 많이 밀려 있었기 때문에 계약을 하고 한 8개월 정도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을 듣고 그 사이에 신형 모델이 출시된다는 건 알고 있어서 컨버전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계약하고 3주 만에 차가 나오게 됐어요. 아무래도 빨리 받고 싶은 마음에 그 3개월을 기다리지 못하고 3주 만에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. 만약에 최근에 나온 산타페처럼 이 정전식 스티어링 휠이 가장 탐나는 부분이 있긴 한데, 정전식 스티어링 휠이 신형 쏘렌토에 적용됐다면 배가 아팠겠지만 신형 쏘렌토에 이 전전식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배가 아프진 않습니다. 저희 와이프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모델과 이 쏘렌토 가솔린 모델을 고민을 좀 했었고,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좀 크기 때문에 부담스럽다라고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다른 선택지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 당시 선택지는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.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보다는 쏘렌토 가솔린 모델이 저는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수입차를 간다면 조금 더 돈을 많이 줘야 되기 때문에 뭐 실내 공간이라든가 옵션에서는 충분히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. 타고 싶은 차는 항상 많죠. 항상 많고 항상 뭐 타고 싶은 차가 많은데, 저는 약간 왜건형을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뭐 V60 CC나 아니면 3투어링, 5투어링 이런 차들 좋아합니다. 예, 개인의 취향이고 어느 정도 패밀리카를 염두한 차, 정말 사고 싶은 차를 선택하라면 뭐 포르쉐 파나메라를 <laughs> 사고 싶죠. 포르쉐 파나메라를 사고 싶은데 일단 저같이 와이프 그리고 아이들과 여가 활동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, 뭐 캠핑이라든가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좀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저희는 3명, 3인 가족이기 때문에 이 차가 충분히 여유롭고, 만약에 뭐 4인, 5인 가족이라면 더 큰 차가 필요하겠지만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뭐 2인, 3인 가족에게는 공간 활용성이 충분히 있는 것 같고, 실내 소재라든가 옵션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모나지 않는 무난무난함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 차는 가족의 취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성공할까?